우크라이나 의용군에 참여한 한국인이 사망했다는 첩보가 입수됐다고 외교부가 밝혔습니다. 정부는 사실 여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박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외교부는 최근 우크라이나의 의용군으로 참여하고 있는 우리 국민 가운데 2명이 사망했다는 첩보를 접하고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외교부는 최근 유관국을 통해 우크라이나 전쟁의 의용군으로 참여하고 있는 우리 국민 중 사망자가 있다는 첩보를 입수하였으며 다양한 경로를 통해 사실 여부를 확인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로 입수됐다는 사망 첩보에는 이름이 들어있지 않아 정부는 이들과 직접 연락을 시도하거나 한국에 있는 가족을 접촉해 안전 여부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파악한 우크라이나 무단 입국자는 유튜버 이근 전 대위 등 4명입니다. 다만 이 전 대위는 현재 건강한 상태라고 가족들은 언론에 밝혔습니다. 정부는 우크라이나 동남부 지역에서의 교전이 격화되는 등 신변 안전이 심각히 우려된다며 우크라이나에 무단으로 입국한 우리 국민은 우크라이나에서 나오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TV조선 박주입니다.